안녕하세요. 법률로 마음을 치유합니다. 개인회생 파산 십오 년 경력, 법률로 마음을 치유하는 법률 therapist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어, 올해는 제발 코로나십구가 종결이 되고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 다 편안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매년 새해가 되면 꼭 올려드리는 영상이 있습니다. 개인회생 최저 생계비가 매년 조금씩 인상이 되어서 달라지고 있죠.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, 어, 개인회생 우리가 할 때 생계비가 조금 인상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변경된 최저 생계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최저생계비, 어, 최저생계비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육 조 규정에 의해서 기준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표를 보여드리면 이천이십 년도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이 정도 이렇게 인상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최저생계비를 한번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일 인 가구는 백구만 육천 원 정도 인정이 되고요. 이 인 가구는 백팔십오만 이천 원 정도 인정이 됩니다. 그리고 삼 인 가구는 보시는 것처럼 이백삼십구만 원으로 이렇게 정해졌습니다. 사 인 가구는 이백구십이만 원, 오 인 가구는 삼백사십오만 원, 육 인 가구는 삼백구십칠만 원 이렇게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. 표를 보시는 것처럼 뭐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 그 최저생계비는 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. 그 다음에 삼 인 가구, 사 인 가구 이렇게 늘어날 때마다 오십만 원 정도씩 이렇게 최저생계비가 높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최저생계비라는 것이 왜 개인회생할 때 중요한지, 어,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리가 개인회생을 그 신청하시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내가 매달 납부하게 되는 법원의 변제금이 얼마가 되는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. 내가 변제금을 낼 수 있을 정도의 금액으로 결정을 받으셔야, 어, 내가 변제 기간 동안 변제금을 밀리지 않고 잘 내셔서 최종적으로 면책 결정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변제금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변제금, 우리가 가용소득이라고도 합니다. 이것은, 어, 신청하시는 채무자분께서 뭐 사업을 하시든 아니면 직장에 다니시든 최근 일 년 동안의 월 평균 소득을 계산한 금액에서 법원에서 이렇게 가구 숫자대로 인정하고 계시는 최저 생계비를 뺀 금액, 이것을 가용소득, 그래서 월 변제금으로 법원에 납부하게 되시거든요. 여기서 내가 평균 소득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, 어, 법원에서 생계비를 얼마나 인정받아서 공제를 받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이죠. 지금 말씀드렸던 이, 어, 가구수별로 인정되고 있는 기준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 최저 생계비는 기준이 되는 금액입니다. 그러면 이게 모든 사람한테 동일하게 인정이 되느냐 이 부분도 궁금하실 거예요.
기본 원칙은 그렇습니다. 하지만 이것보다 조금 더 증액되어서 많이 생계비를 인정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걸 추가 생계비라고 하죠. 추가 생계비로 대표적으로 인정되는 것들은 우리 가족 중에서 어, 지속적으로 병원에 다니시거나 아픈 분이 계신 경우에 그 병원비, 그리고 내가 월세로 거주하고 계신 경우에 그 월세 비용 중에 일부 비용을 주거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. 연세가 많으신 부모님이 계신 경우에 그 부모님들 용돈 보내드리시는 거 있죠. 그 부양료라고 할 수 있겠죠. 이 부분이 내 통장으로 소명이 된다고 하면 그 중에 일정 부분은 추가 생계비로 해서 지금 말씀드린 최저 생계비에다가 더해서 추가로 더 생계비를 인정받을 수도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. 내가 최저 생계비보다 오히려 더 생계비를 적게 인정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내가 소득은 크지 않으신데 뭐 재산이 많으시다던가 그래서 청산가치가 높아진 경우, 아니면 내가 그 대출받은 돈의 사용처가 도박이라든가 이렇게 법원에서 인정하기 어려운 부분에 많이 사용되어서 역시 월 변제금이 높아져야 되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어, 생계비를 오히려 깎여서 생계비를 줄이고 월 변제금을 좀 더 내라, 이런 보정 공고들도 많이 나오고 계셔서 지금 말씀드린 최저생계비 개념은 그 기준이 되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최저생계비 이외에 추가 생계비를 더 신청할 수 있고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이거 꼭 진행하실 때 추가 생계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자료도 잘 준비하시고 진행하는 사무실과 같이 협조를 잘 하셔서 잘 신청을 하시면 최저생계비 이외에 더 많은 돈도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새해에 새롭게 변경된 내용이죠. 그 매년 조금씩 인상되고 있는 최저생계비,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 최저생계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설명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